좌우로 인사하였으면 좋겠는데요. 어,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들의 권세를 누리는 삶 되십시오. 권세를 누리는 삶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대 사회는 어떠한 사회일까요? 어떠한 세계일까요? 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대 사회는 아무래도 어, 가, 과학기술이 고도로 발달한 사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리고 그 기술의 발달로 인한 결과물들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계를 이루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층 건물들, 차량, 그리고 육상, 해상, 항공에 오고 가는 다양한 운송기관들, 그리고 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건물 안을 가득 채우고 있는 첨단 기기들, 다양한 제품들 말입니다. 어, 대표적으로는 티비, 리모컨, 컴퓨터, 전화기, 그리고 냉장고, 뭐 식기세척기 등등이 있을 수 있겠죠. 이처럼 인류는 눈에 보이는 물질계에 존재하는 다양한 사물들에 둘러싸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물질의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얼마 전 굉장히 흥미로운 영화가 개봉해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파묘라는 영화입니다. 어, 이 영화를 간단히 소개하자면 최민식, 김고은 배우님이 주연을 맡은 영화인데요. 어, 조상의 기존 묘자리를 파하고 옮기는, 이장하는 과정 속에서 어, 발생하는 사건을 다룬 어, 오컬트 영화입니다. 미스테리하고 약간의 공포감을 조장할 수, 조장하는 그런 영화인데, 여기서 화제가 됐던 것은 또한 김고은 배우님이 무당 연기를 했던 것이 굉장히 주목을 받았죠. 어, 이 영화들, 이 영화뿐만이 아니라 이 영화 비슷한 장르들도 몇 년 전에 개봉했었는데요. 어, 사바하라는 영화와 검은 사제들이라는 영화들이 그러한 유의, 비슷한 유의 영화였습니다. 이 언급한 영화들은 초현, 초자연적인 현상을 다룬 미스터리한 영화들인데요. 어, 분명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눈에 보이는 물질로 이루어진 사물의 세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러한 세계의 영향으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증거를 요구하는 자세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앞에서 언급한 파묘, 사바하, 검은 사제들 같은 영화는 눈에 보이지 않는 초자연적 현상들을 다루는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물질 세계를, 눈에 보이는 세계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굉장한 관심을 끌, 끌었다라는 것이죠. 어, 눈에 보이지 않는 미스테리한 존재들임에도 불구하고 어, 왜 그렇게 관심을 끌었던 것일까요?
그리고 이러한 영화들이 관심을 끌었을 뿐만이 아니라 이 인간이 살아가면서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미스터리한 존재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두려움과 공포감 등 다양한 감정을 느끼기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잠시 왜 그러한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세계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면 왜 인간은 이러한 초자연적인 현상들을 다룬 작품에 반응하고 다양한 감정을 느끼는 것일까요? 사실 이러한 물질 세계를 초월한 초자연적 세계, 미스터리한 일들에 대한 관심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만 속해 있는 사건이 아닙니다. 우리의, 우리의 관심사만은 아니죠. 고대 사회, 과거 고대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이러한 초자연적인 세계, 미스터리한 세계에는 어, 관심, 지대한 관심의 영역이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의 인지 능력을 초월한 신적인 존재에 대한 관심과 이와 관련하여 발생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내세에 대한 기대와 갈망 등이 인간이 살아왔던 과거 시, 과거 시대 속에서도 여전히 존재했다라는 것을 다양한 유적들을 통해서도 발견할 수 있는데요. 한번 사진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것들이 있냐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집트의 피라미드와 미라, 그리고 고대 근동 지역의 지구라트라든지, 그리고 북유럽 신화에 담겨있는 발할라, 위그드라실과 같은 이야기의 요소들, 그리고 중미와 남미에 존재했던 잉카 문명의 마추픽추와 태양신전, 그리고 북미의 인디언들이 인디언들의 문화 중에 하나였던 샤먼 문화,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아시아에서 존재했던 제사의 문화와 사, 사당, 신당을 모시는 등의 이러한 것들이 어, 이러한 초자연적인 세계, 그리고 신적인 존재, 내세에 대한 인간의 욕구, 인간의 관심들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화적인 증거들이 말해주는 공통적인 내용은 현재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물질 세계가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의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어, 인간들이 인정했고 또 이해하고 있었다, 이러한 지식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단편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때문에 인간들은 이러한 대표적인 어, 증거들을 만들고 자신들이 이해한 내세의 조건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공덕을 쌓는 일들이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그렇다면 세상에 어, 문화 외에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어, 성경은 어, 그 시작인 창세기부터 마지막인 계시록까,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초월적인 존재가 계시고 현세의 삶뿐만 아니라 내세가 존재하고 있었음을 추측이 아닌 강력한 선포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초월적인 존재이신 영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을 통해 세상 만물을 지으셨고 마지막 때에 심판하실 것이다. 그리고 이 심판받은 존재, 심판을 받을 존재들은 천국과 지옥이라는 곳으로 양분되어 향하게 될 것인데, 그런데 이 성경이 말하는 내세에 들어가는 조건, 특별히 천국과 지옥을 판가름하는 기준이 세상의 다른 기준들과 다른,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들은 위대한 업적을 쌓거나 또는 자신이 위대한 핏줄을 이어받았다거나 많은 사람들의 추앙을 받는 신쪽이, 신에게는 미치지 못하지만 신적인 존재로 추앙을 받는다거나 또는 신의, 신적 존재를 만족시킨다거나 하여서 내, 보다, 현세보다 어, 좋은 내세에 들어가서 살게 된다라는 것을 어, 고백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인류의 죄를 사하신 유일한 구원자이신 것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천국에 들어가고 그렇지 못할 경우 지옥에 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가 살아가는 물질 세계가 전부가 아닌 초월적 세계와 초월적 존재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야기가 이쯤 진행되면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어떠한 의문일까요? 이러한 의문일 것입니다. 내세가 있는 것도 알겠고 초월적인 신적인 존재가 있는 것도 알겠다. 그런데 이 신적인 존재가 한 분만 있는 것일까? 다양한 영적인, 영적인 존재들이 존재하지는 않을까 하는 것이죠.
이, 이 다양한 영적 존재들이 그리고 선한 영, 선한 존재, 악한 존재가 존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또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충분히 가능한 생각이라고 봅니다. 다소 과장된 부분이 있을 수 있겠지만 영화 등에서 등장하는 엑소시즘의 행위들을 볼 때에 그들이 악귀의 영향력보다 더 강력한 신성력을 통해 악귀를 물리치거나 악귀의 존재보다 더 큰 신적 존재의 힘을 빌어서 물리치고자 하는 모습들이 어, 미디어를 통해서 영화들을 통해서 연출되기 때문입니다. 이 외에도 우리 청소년들이나 아이들이 접하는 게임의 다양한 설화적인 측면들이 어, 스토리에 적용되고 있고, 그 외에도 우리가 어릴 때 듣고 자랐던 다양한 설화들 가운데에도 다양한 영적 존재들이 존재하고 등장하는 모습들을 접해 왔죠. 성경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선한 영의 존재와 악한 영의 존재에 대해서 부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천사와 악마, 사탄이라고 부르는 존재죠. 그 존재가 명확히 존재하고 있음을 말해 줍니다. 그, 그 중에서도 특별히 사탄의 존재는 창세기 몇 장에서 등장하죠? 삼 장에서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것 중에 간교한 존재의 뱀의 모습으로 한 인류의 대표인 아담과 하와 앞에 나타나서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적인 관계를 깨트리는 역할, 그래서 아담이 사탄과 동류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배역한 존재의 범위에 들어갈 수 있도록 아담을 무너뜨리는 역할을 하지요. 그 외에도 사복음서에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로서의 사역을 이루시지 못하시도, 못하도록 시험하는 존재로서 그 모습이 등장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 중에 거라사 지역에 있는 사람에게 들려 괴롭게 하는 존재로, 많은 무리를 이루는 존재로 우리 가운데 표현됩니다. 말씀 가운데 표현됩니다. 그리고 선한 영의 존재는 대표적으로 구약에서는 주의 사자라는 이름으로 등장하였고, 그래서 여호수아를 이끄는 여리고를 무너뜨리는 그러한 역할을 보여주기도 하며, 사사의 부모님에게 나타나서 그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말씀하는 존재로, 또 기드온에게 나타나서 주의 일을 말씀하는 존재로, 대언하는 존재로 그려지기도 하죠.
그뿐만 아니라 이 신약에서는 어, 주의 사자뿐만이 아니라 미카엘 또는 가브리엘이라는 이름으로 어, 명확하게 등장하여 그 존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과 유다서를 연달아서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읽겠습니다. 어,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유다서입니다. 천사장 미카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아멘. 어, 그 외에도 어, 이러한 성경 구절들을 보면 천사들이 그저 존재하는 것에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역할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죠. 이 가브리엘이라는 존재는 어, 소식을 전하는 전달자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미카엘이라는 존재는 요한계시록에서 악한 존재와 싸우는 하나님의 군대를 이끌고 싸우는 존재로 묘사되어지기도 합니다. 어, 그렇다면 이 어, 영적인 다양한 존재들이 존재하는데 이들은 우리 가운데 어떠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은 어, 먼저 천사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성경은 어, 성경 오늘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이 천사의 역할, 존재의 이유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어, 즉 천사들이 영적인 존재들이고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존재들이며 사람과 비교했을 때 더 능력 있어 보일 수 있고 하나님과 그분의 일에 대한 뛰어난 지식을 갖춘 존재로 보일 수 있지만, 있겠지만 어, 근본적으로 그들은 이 모든 것을 주도하는 존재가 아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뛰어나 보이고 어, 결점이 없어 보이고 신성해 보이는 존재이지만 주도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이들은 어떠한 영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섬기는 영으로 존재한다라고 어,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내용들을 살펴볼 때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명령을 따르고 기쁜 소식을 전파하는 일에 함께하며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백성들을 섬기는 역할을 명받은 존재들이 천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카톨릭 교회에서 천사를 숭배한다든지 하는 행위들은 어찌 보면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사탄, 악령에 대하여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과 고린도 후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입니다. 너희는 너희 마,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고린도 후서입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아멘. 욕심이 가득한 존재가 사탄입니다. 그는 생명을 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살리시고 세우신다면 사탄은 생명을 죽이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리를 선포하시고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가시는 존재이라면 사탄 가운데에는 진리가 없습니다. 그는 거짓말을 일삼으며 거짓의 아비, 거짓의 우두머리라고 불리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는 천사들 중에 하나인 것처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여 속일 만큼 속임에 능통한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사탄에 대한, 악한 영에 대한 성경의 고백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무엇을 위해 속이고 왜 거짓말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이 말씀을 통해 살펴볼 때 알 수 있겠는데요. 요한계시록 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아멘. 여기서 등장하는 표현 중에 우리는 어, 아볼루온이라는 표현을 한번 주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아불, 아볼루온이라는 뜻은 멸망케 하는 자 또는 파괴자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즉 그들은 진리이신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서 진리가 없는 거짓과 파괴에 속한 자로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 하나님의 구원에 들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방해하고 유혹하, 유혹하는 자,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구원에서 떨어져 나가도록 멸망으로 이끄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이 존재들의 영향력은 어떠할까요? 특별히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은 어찌 보면 사탄의 적군일 것인데, 그리스도인들에게 어, 사탄은 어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사탄은 성도들을 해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사탄은 성도들을 해칠 수 없습니다. 예, 사탄에게, 사탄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영향, 어, 그 생명을 앗아갈 수 없습니다. 어, 이 사실에 대한 이야기를 구약과 신약에서 하나씩 다루어 볼 수 있을 것인데요. 먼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욥기의 내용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 욥기 일 장과 이 장에 욥이 어떠한 사람인지 설명해 주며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누가 등장하죠? 하나님께서 등장하시고 하나님의 사자들과 사탄이 등장합니다. 그들이 한 곳에 있고 수많은 대화를 나누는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욥을 자랑하시죠. 그리고 그 욥을 자랑한 가운데 사탄이 무너뜨리는 자로서, 아볼루온으로서 욥의 신앙을 무너뜨리고자, 욥과 하나님의 관계를 무너뜨리고자 어, 내가 시험해 보겠습니다. 그의 신앙이 진짜인지 시험해 보겠습니다 합니다. 그런데 그 사탄의 시험 가운데 욥이 죽게 됩니까? 아니요, 죽지 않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기도 받을 만큼 괴로움에 처하긴 하지만 그가 살아 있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잃어버릴 만큼 큰 고난을 당하지만 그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욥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욥은 사탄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사탄에게 욥을 시험해도 좋다라고 하셨지만 욥의 생명은 지키게 하셨던 것이죠. 또 다른 이야기로 신약에 예수님께서 거라사인 지방에 귀신 들린 자를 회복하실 때에도 그 악한 영들이 군대를 이루고 강력한 쇠사슬로도 통제할 수 없을 만큼 강한 존재, 무리를 이룬 존재였고 돼지 이천 마리에 들어가 죽을 만큼 많았어도 예수님의 명하심 앞에서 일말의 변명이나 물, 그 물름이 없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몰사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목격하게 됩니다.
이 말은 그들이 아무리 초, 어, 강력한 초자연적인 존재라 할지라도, 영적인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을 사로잡을 수 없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즉 이렇게 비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리 그 동네에 사나운 개가 짖거나 달려들려고 시도할지라도, 시도할 수는 있겠지만 그 목줄이 단단히 채워져서 실질적으로 그 어, 개가 위협하는 존재를 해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그 사단에게, 악한 영에게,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목줄을 채우셨습니다. 더 이상 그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존재에게, 모든 성도에게 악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성도가 온전한 하나님의 소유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은, 그러한 백성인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점은 미래가 아닌 현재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지 못하죠. 미래의 어떤 일들이, 그리고 내가 지금 한 일이 어떠한 결과로 찾아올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떠한 일이 벌어졌을 때 굉장히 큰 두려움에 빠지기도 하고 절망감에 빠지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과 앞에서 나눈 욥의 일화와 그리고 거라사 귀신 들린 것에서 예수님을 통해 회복받은 자의 이야기를 돌아볼 때, 그리고 사탄이, 악한 영이 어떠한 위치에 처해 있는지, 그리스도를 통해 어떠한 처지에 처해 있는지 우리가 오늘 이야기들을 돌아볼 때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움에 빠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미래를 살지 못하고 끊임없이 현재를 살아갈지라도 그 길을, 그 길의 끝에 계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갈 때 악한 존재의 유혹과 시험에 빠질지라도 우리가 욥의 이야기를 돌아보니 우리가 그 삶이 멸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를 대신해 당신의 가장 존귀한 생명을 값을 치르시고 나를 그 공중권세 잡은 자 가운데에서 당신의 생명으로 값을 치르심으로 다시는 물을 수 없는 그 아들의 위치를 회복하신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인생에 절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인생에 하나님을 믿는 확신으로 나아갈 수 있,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에게 육신의 유혹들이 찾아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승리하십시오. 그 유혹의 앞에 악한 사단의 울부짖음 가운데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미혹되지 않고 그 유혹 가운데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십시오. 내 심령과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선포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의 그 모든 삶 가운데 영광의 이름으로 드러나시길 선포하십시오. 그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선포하시고 그분이 지금도 지금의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심을, 그 어떠한 영적 존재보다도 강력한 하나님이심을, 그 모든 영적 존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심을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마지막 때까지 살아간다면 우리는 반드시 믿음에 낭망한 자가 아니요 믿음에 승리한 자로 마지막 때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그날 그분 앞에 승리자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